대단히 반갑습니다. 윤프로 부동산 분양TV 윤소장입니다. 2024 갑진년 새해 더욱더 건강하시고 값진 일들로 채워나가시길 소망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브레인시티 대광로제비앙 MGM 등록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께서는 영상 하단 설명란에 구글폼 주소를 클릭 후 입력해 주시면 상세한 안내와 MGM 등록 진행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평택 브레인시티 5블럭에 조성되는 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 아파트 분양 소식 전해 올리겠는데요. 평택 브레인시티 유일초 중학교를 품고 있어 명품 교육의 장을 실현해 나갈 택지개발지구 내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초중고는 물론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 중에 하나인 카이스트까지 보유, 평택 지역 내 대체 불가한 최고의 학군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평택 카이스트는 24년 말 착공 26년 개교를 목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브레인시티 사업지 최중심의 위치, 대학 상권, 의료시설 상권 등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생활환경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평택 최대 의료시설이 될 아주대 병원은 26년 착공하여 2030년 개원 예정입니다. 평택 동부고속화도로, 고덕신도시 연결도로, SRT-KTX 등 교통인프라의 집중으로 최고의 교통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덕신도시와 삼성 반도체 3세권을 누리며 카이스트 아주대병원까지 함께 상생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환경 또한 아주 고무적이 아닐 수 없네요. 평택 고덕신도시 아파트 매매가는 8억에서 10억대 중반에 형성돼 있어 본 브레인시티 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과의 차이는 약 3억 정도로 최소 가격차의 프리미엄을 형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평택 유일 100% 민영아파트 단지 프리미엄. 평택 브레인시티는 주거용지 1만 7천여 세대로 인구 4만 3천 명 주상복합단지 포함 총 12개 단지가 공급 예정인 신도시입니다. 카이스트 그리고 아주대가 선택한 평택 브레인시티 핵심 프리미엄. 대한민국 미래의 먹거리, 반도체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 중인 평택 지역에 특화단지 지정 및 삼성전자 핵심 사무동 또한 건립 추진 중에 있습니다. 상급 의료시설 아주대학교 평택병원. 생활 편의는 물론 이제 평택지역 시민들의 삶의 질 상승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레인시티 5블럭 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 건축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35층, 11개동 1182세대로 만들어지며 2023년 8월 입주 예정입니다. 면적별 구분으로 59타입, 84타입으로 공급되며 주차대수는 세대당 1.35대로 아주 높은 수준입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 작은 도서관, 주민운동시설, 돌봄센터, 경로당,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테니스장, 어린이집 등이 만들어져 운영될 예정입니다. 브레인시티 대광로제비앙 MGM 등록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께서는 영상 하단 설명란에 구글폼 주소를 클릭 후 입력해 주시면 상세한 안내와 MGM 등록 진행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